오늘은 로마서 이 장 이십사 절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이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로 인하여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선택함을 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그들로 인해서 이방인들에게 욕을 당한다, 모독을 받는다, 이런 의미이고, 뭐 로마서를 쓰는 기록 당시를 보아도 유대인 그 자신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헬라인들에게, 이방인들에게 모독을 받고 있지 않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이 장에 나와 있는 대표적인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율법에 대한 문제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선한 이유죠. 맨 처음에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모를 때, 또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 계명을 주셔서 하나님은 이렇게 섬기고 사람들과의 관계는 이렇게 이렇게 규율을 정해서 질서를 갖도록 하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을 수년간 해오다 보니까 율법의 내용만 지키게 된 거죠. 그러니까 율법의 본래의 뜻을 도외시하고 율법에 기록되어진 기록의 내용의 형식만을 추구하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된 거죠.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할례를 받고 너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이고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진 할례를 행했으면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사람들 앞에 부끄러움이 없고 성결한 삶을 사는 것이 지당한데, 어떻게 할례를 행하지 아니한 사람보다 더 형편없냐? 그래놓고 어떻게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당신들은 할례를 받지 않았으니 할례를 받으라고 그렇게 강요할 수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중요시 여겼던 할례만을 자랑하지 말고 할례의 그 정신, 할례의 영적인 의미, 그것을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내는 것이 온당치 않냐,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어, 율법의 정신, 율법의 참된 의미, 더 넓게는 조금 전에 얘기했던 율법의 계명, 율법의 의미, 그런 것들에 대해서 로마서 이 장에 우리에게 교육하는 바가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에는 이제 인간의 불신앙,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 그리고 예수님을 한 이삼십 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그러한 죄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모든 일련의 행위들, 그래서 그 마음의 죄악들이 또 죄를 낳고 죄를 낳고 죄를 낳아서 이 세상에 끊임없는 욕심과 전쟁과 질투와 또 우상숭배가 만연하게 되었는데, 그것이 옳지 않다는 것을 모를 뿐만 아니라 혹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인 것을 안다 할지라도 그것을 고치려고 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돌아가려고 하지도 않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그것이 죄가 되어서 마음의 자, 죄책감이 드는데 그것을 정당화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확증하려고 서로서로 죄악의 죄의 꼬리를 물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인간의 죄성에 대해서 내버려 두셨다는 내용이 로마서 일 장 마지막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에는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고 더 견고한 죄악의 진을 쌓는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러한 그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그 잘못된 것들을 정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던 의로운 사람들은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던 죄악의 불순종의 심판에서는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것이다 는 것이 사도 바울의 심판에 대한 가르침인 것입니다.
아, 이것을 로마서 이 장에는 진노의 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 아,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심판의 진노의 때를 사람들이 계속 쌓고 있다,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의문이 드는 것이 있는데, 이 세상은 왜 이렇게 악할까? 질서보다는 무질서한 그 파괴력이 훨씬 크기도 하고, 로마 시대 때의 전쟁도 그렇고, 그리고 뭐 세계의 일, 이 차 대전도 그렇고, 우리는 지금 수많은 외부적인 환경, 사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그런 불완전한 세계를 살고 있죠. 그럴 때 하나님이 왜 이렇게 세상을 엉망으로 방치하시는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의 소망과 부활의 소망을 갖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비웃고 조롱하고 그리고 나를 괴롭힐 뿐만 아니라 그들의 악행은 참으로 입에 담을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 세상은 사탄이 지배한다고 하기도 하고 마귀의 세상이라고 하기도 하고 선보다 악이 더 판치는 세상이다라고 그렇게 세상에 대해서 적대감 또는 조소하는 마음을 갖죠. 예수를 믿는 신자들도 그런 의구심을 갖습니다. 그리고 오늘 로마서에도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그럴 때 사도 바울은 이, 이런 현상들을 어떻게 이해했냐면 로마서 사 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같이 용납하심과 같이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앞에서 말씀드렸던 로마서 일 장의 수많은 죄악들이 창궐할 때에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속에 내어버려 두셨다. 하나님이 끝까지 인내하셨다. 왜 그렇게 인내하셨을까? 혹 그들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깨닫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 되는가? 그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회개할 기회를 하나님께서 연장시킨 것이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아도 순간적으로 잘못을 짓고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벌하실 것 같은 두려움이 엄습해 옵니다. 그런데 우리는 회개하지 않죠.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무릎 꿇지도 않고, 그리고 어떤 미련한 사람은 거봐, 하나님이 눈 감아 주셨어. 하나님이 나의 죄에 대해서 침묵하고 계시는 거야. 또 시간이 경과가 되면 우리의 기억을 가물가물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셨어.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벌하지 아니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 하나님이 당장이라도 징계하고 싶은 그러한 인간의 죄악에 대해서 인내하심으로 그 죄의 심판을 유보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지은 죄보다 크시다. 이 세상의 죄에 창궐하는 그 죄의 악함보다 하나님의 길이 참으시는 것이 더 높은 개념이고 영적인 개념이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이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또 다른 방편이다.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방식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물론 현실적으로 우리는 이러한 것을 알고 깨닫고 우리의 영적인 부분이나 우리의 삶의 그 변화를 가져오기에는 우리가 좀 미비하죠. 우리가 우리의 자신의 꾀에 우리를, 우리 자신을 정당화하는 그 정당함의 어리석음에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많죠. 그래서 오 절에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죄는 더욱더 죄를 증가시키고 증폭시키고 결국은 하나님의 그 유보하시는 심판의 때, 그 때가 어떻게 보면 점점점 임박할 진노라고 우리 자신들은, 믿는 신자들은 그렇게 각성하고 우리 자신의 죄에 대해서 좀 경종을 울릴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처럼 이러한 그 죄가 죄임을 깨닫게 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십계명을 비롯한 구약의 율법서의 기록되어져 있는 죄의 목록들에 대해서 세상이 죄를 진 것에 대한 그 근거가 되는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어떤, 어떠한 불의한 사건이 생겼을 때 우리가 양심적으로 그걸 알죠. 아, 뭔가 잘못됐구나 라는 것을 우리 양심이 알 뿐만 아니라 그것을 우리는 성경의 계명의 목록들을 통해서 그 잘못된 것을 죄로 판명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고, 율법이 없었으면 죄가 죄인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데 명확한 것은 우리가 죄를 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 것을 우리 양심이 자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은 모른다 할지라도 그 죄가 양심으로 자각하는 그 죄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는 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 이 장에서는 그거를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했고, 그러니까 율법이 없어도 심판이 되는 거죠. 또 하나는 율법 조항에 걸리면, 그러면 우리는 그 율법의 조항의 죄가 죄인 것을 명확하게 드러나므로 우리는 그 율법에 대한 범죄, 율법의 범죄에 대한 심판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율법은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요소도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예를 하나 들자면 이런 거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근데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여러 가지 형태로 예배를 드리겠죠. 요일도 정해져 있지 않았다면 사람들이 각자 생각한 대로 날짜를 정해서 예배를 드리겠죠. 그런데 그러면 그 개개인들과 하나님과 예배의 관계는 예배를 드렸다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렸다면 하나님이 받으시겠죠. 그러나 이제 그 공적인 예배의 관점에서 보면 사실은 이제 여럿이 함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그런 공동체적인 그 예배의 중요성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주일날, 일요일날 열한 시에 예배를 드린다. 그렇게 정해져 있다면 우리가 조금 더 그 예배를 준비할 수 있는 그 마음가짐이 있겠죠.
다른 날은 열심히 일하고, 아, 내 아, 주일날은 주, 주님의 날이니까 우리가 아름답게 예배를 드리도록 준비해야지. 토요일 날은 뭐 깨끗한 옷을 준비하고 또 뭐 헌금도 준비하고 또 뭐 감사할 내용이 있으면 감사에 감사할 것들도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예배를 드리면 그 예배를 통해서 공동체적인 어떤 기쁨이 더 배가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규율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거죠. 율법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대로 잘 순종한다면 하나님 앞에 더 바르고 참되고 다 같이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증폭제가 될 수 있는 거죠. 물론 부정적인 요소도 있죠. 그것에 범, 음, 역행하면 우리는 큰 죄책감을 느끼게 되겠죠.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나 자신을 다 비난하겠죠. 아, 이것이 구약의 역사고 사도 바울이 겪었던 율법에 대한 현실적인 문제인 거죠. 아, 예수님께서 가라지 비유를 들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벼이, 농산물이 있는데 가라지들이 막 일어난다 이거죠. 그러면 가라지들이 농산물에 피해를 주기 때문에 가라지를 막 뽑으려고 하죠. 그러다 보면 곡식을 상하게 되기도 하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가라지를 좀 놔둬라. 괜히 농작물 피해가 입을까 걱정이다. 나중에 추수 때 거두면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율법이라는 것도 그것과 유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율법이 있으면 우리에게 불편해 보이죠. 눈에 가시처럼 보일 수 있고 때로는 우리에게 부정적인 요소들이 될 수 있지만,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깨달은 바가 무엇이냐면 그러한 모든 형식적인 율법의 조항들에 대해서 자유한 거죠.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그 계약적인 관계, 의무적인 관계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아버지와 나의 자식과의 관계, 양자의 관계, 입양의 관계, 그리고 그것이 법정적인 선언의 의미, 그래서 누구도 시비, 시비를 걸 수 없는 완벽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새롭게 설정했다고 사도 바울은 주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직접적으로 나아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그리스도시고 메시아이시고 그분을 믿는 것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 모든 율법적인 행위 조항보다 우선하고 그 모든 것들을 포괄한다 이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인데요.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연약한 인간임을 부인할 수는 없으나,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와의 영적인 관계는 그 모든 율법적인 그러한 문서적이고 형식적이고 그러한 관계보다 더 우선한다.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종합해서 이 문제를 이해하자면 사도 바울이 말씀한 것처럼 할례는 마음에 해야 한다. 표면적 유대인이 참된 유대인이 아니고 이면적 유대인, 우리의 영혼 깊숙한 곳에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있어야 한다. 할례는 표를, 표피를 베는 그런 형식에 있는 것이 아니고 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를 맺었다라고 하는 그 영적인 의미, 영적인 관계, 영적인 교훈을 우리의 마음에 가다듬고, 그리고 그 이면적 유대인의 정신을 갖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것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죠. 율법이냐 아니냐, 할례냐 무할례냐, 뭐 그런 의미가 논쟁이 될 수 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안에 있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의 풍성함을 우리 자신이 우리의 삶 속에서 감당해 나아갈 때 그때에 비로소 하나님이 참된 영광을 받으시는 거죠. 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생명의 부활로 드러나신 하나님의 영광이 연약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비춰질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법이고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방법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영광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어떻게 보면 부담이 될 수 있지만 그것을 감당하는 것이 순종이고 믿음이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삶의 훈련, 주님의 제자됨이라고 이해할 수 있을 줄 압니다.
이러한 정신을 갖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루하루 기쁨과 감사의 삶을 누려가는 그러한 은혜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깊은 은혜를 깊이 깨닫고 한 주간도 믿음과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